안녕하세요. 저는 전북대 삼 학년 재학 중이다가 휴학하고 지금 과달라하라에서 아우토노마 대학에서 육 개월째 스페인어 공부 중인 변지연입니다. 아, 시티는 어제 처음 와봐서 못 먹던 음식 마음껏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아침에 일어났는데요. 어, 저는 이종현 선배님, 학교 선배님의 권유로 과달라하라에서 친구 네 명과 함께 열심히 참여하러 왔습니다. 많이 배우다 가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삼촌의 마음이란 게 이런 걸까요? 네, 고맙습니다. 다음 소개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들었으면 그게 자기 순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저는 남궁석희입니다. 저는 어, 휴스턴, 텍사스, 어, 미국에서 왔고요. 어, 지금 하는, 하고 있는 일은 사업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 무역스쿨, 이 옥타를 휴스턴 경제인협회 통해서 이렇게 알게 돼서 어, 어, 무역인이 어, 되러 왔습니다. 어, 잘 부탁드리고요. 어, 감사합니다.
자, 홈그라운드를 떠나서 조금 긴장하셨나 본데 남궁석희 수강생께서는 지난번에도 멕시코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휴스턴의 상공회의소에서 멕시코 옥타 저희를 방문해 주셨고 현재는 휴스턴에서 크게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지금 좀 숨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
안녕하세요. 저는 이수용이고요. 어렸을 때부터 그 아르헨티나로 이민 가가지고 거기서 삼 년 살다가 어, 멕시코로 다시 그 살게 됐는데요. 그래서 한 십 년 넘게 지금, 지금 살고 있고요. 어, 제 나이는 구십일 년생이고요. 어, 그리고 지금 대학생인데 휴학 내가지고 지금 일자리 알아보고 있어요. 돈 좀 벌려고. 그리고 군대, 군대를 이천십이 년도에 안 가도 될 군대를 갔다 와가지고 멋진 사나이로 다시 돌아왔, 돌아왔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 특별한 기회를 주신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아무튼 그래서 네, 남윤성 지사, 네, 지사님, 네, 저희 교회에서부터 알고 지냈던 지사님이라
남윤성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되게 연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그래, 그래가지고 진짜, 어, 이번 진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무역에 대한 상식과, 음, 또 그런 경험들 더 넓히며, 어, 많이 배우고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추천한 것을 보람스럽게 제가 느끼게 될지 후회하게 될지는 수료식 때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안녕하세요. 저는 최경남이고요. 구 년 전에 미국에서 대학 마치고 멕시코 와가지고 일하다가 삼 년 전에 미샤 멕시코를 맡아가지고서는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실례지만 잘 못 들었습니다. 운영하고 계시는 곳이 미샤. 네.
바다북이랑 얘기해.
어, 감사합니다. 이제 마이크 이어받으실 분이 없나요? 우영광, 신지윤 수강생 아직 미참입니까? 아, 이, 기, 이 자리에서 그 설명 잠시 드리면은 어, 지금 수강 기간이라고 합니다. 의무 수강 기간이라서 대학교에 지금 이 기간에 수강 참석하지 않으면 어, 그 취소가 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해서 좀 저희들이 양해를 구해줬습니다. 네, 사 조 다시 한번 자리에 모시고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조였습니다. 자, 인사 반갑습니다. 자리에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자, 다음 오 조.